노숙인의 자활을 돕는 이슈가 4호가 나왔습니다. 참가노도 있습니다. 아이고, 안녕하세요. 빅이슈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노숙인의 자활을 돕는 이슈가 4호가 나왔습니다.
쉽지 않네요. 쉽지 않아요. 이거 잡지를 판다는 게 사람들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관심도 안 가지고 있고, 이걸 적극적으로 관심 있게 만들어 줘야 되는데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방법을 찾아봐야죠. 어떻게 여기서라도.
안녕하세요. 가장 의미 있게 3,000원 쓸 수 있는 잡지 빅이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노숙입니다.
빅이슈입니다. 빅이슈입니다.
가장 의미 있는 3,000원 빅이슈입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빅이슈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여섯, 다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여섯, and 하나, 둘, 셋, 넷. 그다음에 시선, 시선.
진짜 솔직한 얘기로 저 오고 싶은 게 뭐냐면 자세 교정 때문에 제가 왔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지금 도움이 돼가지고 좋고, 항상 웃으면은 진짜 복 와요. 웃으면서 하면서 긍정적으로 살아놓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춤도 웃으면서 하는 게 나은 것 같아요.
그냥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기면은요, 뭐든지 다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코리아 빅이슈입니다. 여러분 이슈. 예, 안녕하세요. 앵콜 이슈 코리아 빅이슈입니다. 이슈 코리아 코리아입니다. 오세요, 이슈. 오늘 이슈 연재 떴습니다.
발레 인사.